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의 연예계에서 빛나는 별, 정동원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최근 전국 노래자랑 프로그램에서 MC 김신영 씨가 건강 문제로 잠정적으로 활동을 중단하면서 정동원 씨가 그의 후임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정동원 씨는 이 소식을 알고 있었으며 프로그램에 언제든지 참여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제작진은 김신영 씨의 대체자로 정동원 씨를 기용할 계획을 세웠으며 정동원 씨는 황금 마이크를 들고 김신영 씨의 후임으로 소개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전현무 씨는 이러한 시나리오에 반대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정동원 씨가 김신영 씨를 대체하는 이유를 시청자들이 이미 알고 있다고 생각하여 교체 과정을 드러내는 것은 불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정동원 씨는 제작진과의 논의 끝에 대본에 합의했습니다. 이제 정동원 씨는 프로그램에서 황금 마이크를 들고 김신영 씨의 후임으로 나서게 될 것입니다. 정동원 씨의 참여는 시청자들에게 큰 기대감과 호기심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정동원 씨는 이번 프로그램 참여를 통해 자신의 존재감을 더욱 확고히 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노래와 표현력에 대한 그의 깊은 연마와 노력은 이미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지만 이제 그는 김신영 씨의 뒤를 이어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과 청중을 사로잡는 능력을 보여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정동원 씨의 새로운 도전과 그의 향후 활동에 대한 관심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변화와 도전은 정동원 씨에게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재능과 열정을 바탕으로 새로운 무대에서 또 다른 성공을 이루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동원 씨의 앞으로의 행보에 많은 응원과 기대를 보내드립니다. 내일도 새롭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